되지 않고는 영어 잘 되기 어렵습니다. 예. 그러면 기존의 문법이 왜 어렵고 잘못이냐, 이걸 간단히 제가 예를 들어서 비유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모이면 자, 뭐가 됩니까? 예? 뭐 이걸 뭐, 뭐 어려운 문제도 아니지 않습니까? 남자 여자가 모이면 이 부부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남자 여자가 모이면 이 부부가 되는 겁니다. 이 말에 대해서 여러분 부정하실 분 계십니까? 감히 한번 손 들어 보십시오. 아무도 없네요. <laughs> 예. 우리 지금까지 영어를 시작하자마자 영문법을 공부를 했습니다. 그 문법이 바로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모든 문법이. 그 대표적인 또 문법 공식 중에서는 에, have 동사, 에? have 플러스 피피. <laughs> 이거 다 아시죠? 그렇죠. 모르시는 분 있습니까? have 플러스 피피는 뭐가 된다고요? 예? 그렇죠. 완료 시제라고 하죠. have 플러스 피피는 완료 시제가 된다. 또 뭐 be 플러스 피피는 수동태가 된다. be 플러스 아이엔지는 뭐가 된다고요? 예? 뭡니까? 진행 시제라고 하죠. 예. 진행 시제가 된다고 이렇게 우리가 이 공식으로, 이건 말이죠. 대한민국에서 영어를 가르치는 모든 분, 자, 이런 식으로 모든 참고서는 설명이 되어 있고 암기를 강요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또 공식에 맞는 예문을 들어가지고 have 플러스 피피는 완료 시제다. 완료 시제 중에서도 경험을 나타내는 말, 계속을 나타내는 말, 또 뭐를 나타내는 말, 용법이라 해가지고 무수히 공, 많은 공식들이 쏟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공식을 다 외우라는 것이죠. 외우지 않으면 영어 시험을 치지를 못하는, 못하는 것입니다. 예. 이것이 우리가 지금까지 가르치고 배워왔던 영문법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학원에서 문법 강의를 오래 했습니다. 그때는 강의 그 자체를 하기 위해서도 제 자신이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수많은 공식들 저는 다 외웠습니다, 그때. 그래서 지금은 그 문법 강의를 안 한 지가 몇 년 지났는데 제 자신이 그 공식을 다 거의 다 잊어버렸어요. 암기가 안 되더란 말씀입니다.
여기다 대놓고 여기, 여기는 빛이 있으니까 여기서 하는 거예요.
예. 어둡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좀 앞으로 나와서
그렇습니다. 조금 나와야 되겠네요. 아무래도 흑판 강의가 많을 것 같으니까.
거의 뒤에는 안 보이고 이쪽으로 여기, 여기로 오셔야 돼요.
밝은 데로 보내죠. 이렇게. 예.
더 이쪽으로 괜찮아요. 되겠어요?
예, 좀 낫죠, 아무래도. 예. 기존의 방식으로는 절대 되지 않습니다. 이, 이, 이 점을 여러분 반드시 인식을 하셔야 되는데, 사, 남자가, 남자와 여자가 만나면 부부가 된다 이렇게 가르치면 얼핏 보기에는 큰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엄청 잘못된 공식이죠. 그렇죠? 엄청 잘못된 것입니다. 이렇게 외우는 것은. 예? 여러분은 나중에 여러분 자녀나 동생들에게 이런 공식을 암기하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얘야, 남자 여자가 모이면 뭐지? 부부란다. 이런 공식 여기 할 수 없는 겁니다. 이렇게 경직된 사고로 영어를 바라보면 안 된다는 것이죠. 예? 이 남자 여자 모이면 부부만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laughs> 뭐가 되겠습니까? 뭐 우리가 흔히 쉬운 말로 애인도 될 수 있고, 그렇죠? 친구도 될 수 있고, 예? 뭐 얼마나 많습니까? 남매도 될 수 있고, 그렇죠? 또 남녀지간도 될 수 있죠. 예? 또 뭐도 될 수 있습니까? 남녀지간이 아닌. <laughs> 그렇죠. <laughs> 예. 예, 남남지간도 될 수 있죠. 예? 남남지간도 될 수 있고, 남녀지간도 될 수 있고, 그 불륜보다도 더, 어? 더 그 무서운 말은 그 원수지간도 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죠? 남녀가 모였다고 해서 반드시 좋은 것만 아닙니다. 원수도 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왜? 사랑을 전제로 하다 보면 반드시 그 사랑에 반대되는 개념이 동시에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랑이 반드시 좋은 것만 아니고 사랑의 배경에는 그런 것도 있다는 것도 여러분. 자, 이러할진대 어떻게 have 플러스 피피는 완료 시제가 된다. be 플러스 아이엔지는 진행 시제가 된다. 이런 공식은 언어학에는 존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기존 문법에 나와 있는 수많은 공식은 잘못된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동사 시제가 열두 가지라는 말은 너무나도 근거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거는. 여러분, 절대 기존의 문법에 의존해서 영어를 하시려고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아시고요.